둘, 셋, 넷. 출발 광주대행진.
국내외 경제 문제를 살펴보는 안도걸의 생생경제. 자타공인 경제통 안도걸 전 기획재정부 차관과 함께 아주 속 시원하게 경제 이야기 풀어보겠습니다. 전화 연결되어 있습니다. 차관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예, 좋은 아침입니다.
네, 좋은 아침입니다. 네.
아, 먼저 그 한국은행에서 올해 마지막으로 금융통화위원회를 개최해서 기준금리를 동결을 했잖아요.
네.
근데 그게 이제 그 올해 역대급 그 경제 불황을 감안을 한다면, 아니 이제 금리를 좀 인하를 해갖고 경기 부양 효과라도 좀 노려야 되는 거 아닌가? 왜 동결을 했을까요?
네, 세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아직 물가가 불안합니다.
예.
소비자 물가가 팔월부터 삼 개월째 삼 퍼센트 오름세를 지속하고 있잖아요.
예, 예. 예, 예.
예, 그리고 한국은행이 올해 물가 상승 전망치를 삼 점 오에서 삼 점 육 퍼센트로 올렸습니다.
어.
내년 전망치는 또 이 점 사에서 이 점 육으로 좀 높여잡고 있거든요.
예.
이렇게 물가가 불안한 상황에서 금리를 낮춰서 유동성을 늘릴 수는 없는 거죠. 예, 두 번째로는 이제 가계부채가 너무 빠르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음. 예.
정부가 올해 들어서 주택시장 급락을 막기 위해서 사십조 원의 특례 보금자리론을 공급하면서 가계대출이 크게 늘었거든요.
예. 예, 예.
삼 분기에만 십사조 원이 늘었어요. 그래서 현재 가계부채가 천팔백칠십오조 원에 달하고 있습니다.
예. 아, 아.
근데 여기에 더해서 내년 초부터는 청년들의 내 집 마련 꿈을 뒷받침한다고 하면서 또 최저 이 점 이 퍼센트 금리의 청년 드림 대출을 신규로 공급할 예정입니다.
음, 음. 네.
예, 또 한 번의 가계대출이 늘어나게 돼 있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우리나라 가계대출 비율이 지디피 대비 이제 백 퍼센트를 넘고 세계 최고 수준의 이제 위험수위에 달해 있거든요.
예. 음, 음. 예.
이런 상황에서 한국은행이 시장금리를 떨어뜨리면서 가계대출을 좀 늘릴 수는 지금 없는 겁니다. 아, 그리고 세 번째가 미국과의 금리 격차죠.
어. 예.
지금도 우리나라 금리가 미국보다 이 퍼센트포인트나 지금 낮은 상태입니다.
네네네. 네네네네.
그리고 지금 국내 경기 상황이 좋지 않잖아요.
예.
이런 상황에서 국내 기준금리를 더 낮춰버리면은 자금이 급속도로 해외로 빠져나갈 수 있는, 예, 이런 위험성이 좀 다분한 상태입니다.
어. 음.
그렇기 때문에 금리를 좀 손을 대기가 어렵습니다.
음. 이게 이제 미국과의 금리 격차는 뭐 충분히 이해할 수 있는 부분이고, 그러니까 이제 그 두 번째로 말했던 이제 가계부채 이야기하셨는데, 이자가 높으면은 무서워서 대출을 못 하니까, 그게 그렇게 해서라도 가계대출을 잡기 위해서 저 그렇게 금리를 못 내린다 이런 얘기잖아요.
네. 그렇죠. 네. 그렇죠, 그렇죠. 예.
아, 시월에 그 산업활동 동향 지표가 발표되는데 어, 어떤가요?
예, 이제 우리나라 경제 활동 수준을 나타내는 지표가 세 개 있는데요.
예.
이 세 개 지표 모두 있잖아요.
예.
약세를 보이는 트리플 약세 현상이 나타나고 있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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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산업 생산이 전월 대비 일 점 육 퍼센트 감소했고, 소비가 마, 마이너스 영 점 팔 퍼센트, 투자가 마이너스 삼 점 삼 퍼센트 이제 각각 줄게 되었습니다.
예. 예. 음.
아, 정부는 이렇게 약세 이유를 구월 달에는 추석이나 공휴일로 인해 가지고 소비 특수가 있었다.
예.
이제 그것이 없는 시월에는 기저효과 때문에 감소세를 보일 수밖에 없다라고 했지만 꼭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음. 예.
우리 장, 아, 시월 이일을 임시 공휴일로 지정을 하면서 소비 촉진, 아, 정책을 했지 않습니까?
예.
그런데 예상했던 대로 아, 이 임시 공휴일 동안에 장기 해외 여행자가 굉장히 많이 늘어버렸어요.
음. 어, 어, 예.
그러니까 소비가 국외로 빠지면서 국내 소비 증대에는 별로 기하지 못한 걸로 이제 나타난 겁니다.
어허. 어, 예.
참으로 이제 아쉬운 좀 대목입니다.
네네.
그리고 지금 우리나라 이제 거시 경제 상황을 보면 상당히 답답하거든요.
음.
이제 소비하고 투자가 중요한데 이제 여기는 높은 가계부채와 고금리 때문에 이제 발목이 딱 묶여 있습니다.
음. 음, 음.
예, 그리고 이제 이럴 때 이제 구원투수 역할을 해야 하는 게 이제 정부 지출이잖아요.
예.
근데 재정 지출 또한 정부가 재정 건전성을 앞세워 긴축 재정 기조를 지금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별 돌파구가 지금 없는 상황입니다.
음. 예. 음, 음.
그래서 지금 우리가 이제 기대할 수 있는 것은 이제 수출이거든요.
음. 예.
어, 그렇다면은 우리 이제 수출 품목 일 위인 반도체에 이제 세계 시장 경기가 좀 회복이 되면서 이제 수출 확대가 좀 늘어날 것을 이제 기대할 수밖에 없는 이런 좀 답답한 상황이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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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 좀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근데 최초, 최근에는 반도체도 좀 시원치가 않았잖아요.
예. 근데 최근 들어가지고 이제 십일월 달에 아, 요게 있잖아요.
예. 예.
상, 이제 약간의 이제 감소세에서 벗어나는, 예, 지금 조짐 보이고 있습니다만은 이것 좀 상황을 좀 더 이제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예. 그, 그러니까, 그러니까요.
네.
아, 여기서 잠깐만 저, 사고 제보를 좀 전하겠습니다.
네.
아, 사고 제보는 아닌 것 같은데, 봉선동 용산터널 입구 사거리를 신호를 네 번에서 다섯 번을 받아야 통과가 지금 가능하다고 그래요. 그래서 용산터널 진입이 무지하게 힘든데 무슨 일이 있는 것은 아닌지 팔육일사 번님이 이렇게 문자를 주셨습니다. 현재는 사고 상황은 그 제보 접수된 게 없기 때문에 그냥 아침 출근길, 월요일 아침 출근길이 원래 좀 정체가 되기 때문은 아닐까. 일단 이렇게 저 짐작을 해보는데, 아, 이쪽 상황이 들어오는 대로 또, 어, 발빠르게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지역 현안으로 저 좀 눈을 좀 돌려볼게요.
네.
그 최근에 의료 인프라 해결을 위해서 의대 정원 증원 얘기가 나오잖아요. 근데 이제 전남에서는 이게 오랜 숙원이었고 국립의대 신설 이런 요구의 목소리가 좀 있는데
네. 음. 네, 그렇습니다.
네.
이거, 이거, 어, <laughs> 차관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예, 예. 예, 우리 전남 지역이 대표적인 의료 사각지대입니다.
예, 예.
인구 십만 명당 의사 수를 보면은요, 이백오십구 명이거든요.
음, 예,
서울 사백육십육 명, 광주 삼백칠십육 명에 비해 크게 지금 낮은 상태입니다.
음,
그러다 보니까 이제 온정 진료를 가지 않겠어요? 어, 그래서 전남도 경우 일 인당 월평균 진료비가 이십사만 오천 원인데 전국에서 가장 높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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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좀 이런 상황이고요. 두 번째로, 어, 의료 인프라에서 보면은 우리 전남 지역이 십칠 개 시도 중에서 의과대학이 없는 유일한 좀 지역이거든요.
음, 음, 네,
어, 그래서 아, 이번 기회를 통해서 의대 정원 마-, 맞물려서 우리 전남 지역에 국립의대를 신설해 주세요라는 요구가 지금 굉장히 예, 높은 좀 상태입니다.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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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난 때 좀 전남 지역 여야 사당이 함께 이제 공동협약서를 좀 서명을 했네요.
음,
그래서 정부에서 국립의대를 반드시 좀 신설하고 정원도 배정해달라 요구를 좀 했습니다.
예, 음, 예,
저는 이번 정기국회가 이제 우리 전남의 공공의과대학을 신설할 수 있는 저는 마지막 골든타임이라고 좀 생각됩니다.
음, 예,
그리고 현재 다수석을 차지하고 있는 우리 민주당 그리고 이 지역 출신 국회의원들이 진짜 분발해야 되고요.
예, 음, 예.
이거에 대해서는 잘 지켜볼 일입니다.
이거는 진짜 이 필요성에 대해서 누구나 공감을 하는 거고, 지금 이제 국민들 입장에서는, 어, 그런 그 민의를 대변해주기 위해서 우리가 뽑은, 에, 의-, 의원들이 이거를 적극적으로 해주길 바랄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지금.
네네. 네. 네, 그렇습니다.
예. 우리가 할 수 있는 <laughs> 것은 그분들이 일을 잘 해주시길 바라는 거. 예, 꼭 그렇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네. 네네.
자, 그리고, 어, 잠깐 또 사고 소식 좀 전하겠습니다. 예, 방금 전에 그 팔육일사 번님이 물어오셨는데, 아, 사고가 발생을 했네요. 이순환도로 용산 나들목에서 광주대 교차로 쪽으로 광주대 교차로 목간지점 삼 차로 화물차 관련 삼 종 사고가 발생을 해서 지금 팔일육사 번님이 신호를 네 번에서 다섯 번을 받아야 통과를 가능하다. 용산터널이. 이유가 지금 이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 네, 하여튼, 어, 사고가 발생해서 용산 쪽 지나시기가 쉽지 않다라는 거 다시 한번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그 광주 북구 임동 방직공장터의 복합 쇼핑몰 더 현대 광주를 건립하는 이제 그 현대백화점 그룹의 공공기여 조정협의가 있던 걸로 알고 있는데 앞으로 어떻게 진행됩니까?
예, 예. 현재 그 광주시와 현대백화점 그룹 간에 이제 공장부지 용도 변경이 일어나지 않겠습니까?
예.
이에 따른 이제 개발 이익이 이제 발생하는데 이제 어느 정도는 이제 환수할 거냐 가지고 예, 협상을 벌였는데 아마 여기에 대해서 순조롭게 타결이 좀 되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음, 음, 음. 아, 네.
예, 이 용도 변경에 따른 지가 상승분이 한 일조 팔백삼십오억 원이었고 이 중 오십사 점 사 퍼센트인 오, 오천구백만 원 정도를 이제 현대에서 광주시에 이제 공공기하기로 이제 합의가 좀 된 것 같습니다.
예. 음. 예.
우리 광주시의 내부 지침을 보면은 이제 이런 토지가치 상승분의 사십에서 육십 퍼센트를 이제 공공기여로 하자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번 오십사 점 사 퍼센트니까 이제 광주시가 굉장히 이제 협상을 좀 잘 했다 이렇게 이제 볼 수 있겠습니다.
예. 음. 네, 네.
그리고 앞으로 이제 사업 절차를 보면은 이제 도시계획 변경 절차가 이제 십일월, 십월 정도, 십이월 십오일에 마무리될 것 같고요.
네.
아, 그렇게 되면은 이제 지구단위 계획이 이제 사업 계획이거든요. 이게 이제 확정이 돼야 되는데 이게 한 내년 사, 내년 유월 그러면 내년 말 정도에는 착공하고 이천이십칠 년 말이나 이십팔 년 초에 완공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전망이 됩니다.
예. 음. 네. 그 복합 쇼핑몰과 관련해서는 신세계 측도 변화가 좀 있는 것 같아요. 기존 그 광주 신세계 백화점 확장 이전 계획 좀 수정된 걸로 알고 있는데 왜 갑자기 이렇게 변경이 된 거죠?
예. 예, 그러니까 광주시하고 신세계 금호그룹 삼 자 간의 이제 업무 협약이 이제 맺어지면서 이제 광주 신세계 백화점 확장 방안에 대해서 새로운 방안에 대해서 이제 합의가 좀 이루어졌습니다.
음, 예. 네. 음. 네.
기존 계획은 인근 이마트 부지로 옮겨서 확장하는 것이었거든요.
음.
그런데 이제 새로운 계획은 기존 백화점 건물 중심으로 해서 유스퀘어 문화관까지 확장하는 이제 이런 내용이 됐습니다.
음. 음. 네네.
광주 신세계 측에서 가장 선호했던 이제 터미널 활용 방안에 대해서 그동안 이제 소극적이었던 이제 금호건설이 입장을 이제 바꾸면서 이제 사업 추진에 좀 가속도가 좀 붙게 되었습니다.
예. 어.
네, 아주 다행입니다.
네. 네네. 자, 마지막으로 질문 한 가지만 더 드릴게요.
네. <laughs> 예.
<laughs> 예, 광주 시민 모두가 관심을 갖는 게 이제 주택시장 동향이잖아요.
네네네.
아무래도 고금리가 가장 중요한 변수로 작용하는 것 같은데 매매 가격, 전세 가격 어떻게 움직이고 있습니까?
네. 예, 먼저 이제 아파트 매매 가격을 보면은요, 지난해 칠월 초부터 이제 하락세로 좀 전환을 해서 한 일 년여 동안 이제 하락세를 좀 이어갔는데, 우리 광주 지역도 올해 이제 구월 말 상승세로 조금 바뀌었거든요.
음, 음, 네, 네네,
근데 이 상승세가 오래 가지 못하고 이제 십이 주 만에 에, 이제 지난달 이십 일부터 있잖아요.
어,
다시 하락세로 이제 전환이 됐습니다.
예, 어, 어,
예, 이거는 지금 대출 금리가 굉장히 높잖아요.
예,
그리고 또 지금 매물이 좀 많이 좀, 좀 나오고 있는 겁니다.
음, 음, 음,
그러니까 지금 전체적으로 이제 시장의 수급이, 예, 지금 좋지 않거든요.
음, 예,
이제 그러다 보니까 거래량이 줄면서 이렇게 에, 매매 가격은 하락세를 좀 이어가는 것으로 이제 보여집니다.
음, 예,
반면에 이제 전세 가격은 아, 이 주째 있잖아요. 이제 상승폭을 좀 보이고 있거든요.
예, 음,
이것은 왜 그런가 하냐면은 매매 시장이 얼어붙으면서 이에 따른 수요가 우선은 전세로 이제 몰리면서 이제 상승세가 지금 나타나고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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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래서 이제 매매 가격은 하락, 전세 가격은 지금 상승.
네,
그러면 이 분위기는 어, 언제까지 계속될 수, 앞으로의 전망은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네네. 아, 이거는 당분간 좀 갈 것 같습니다.
예, 예, 당, 예,
예, 예, 예. 지금 구조적으로 지금 아까 말씀드렸듯이 우리나라 부동산 가격 자체가 좀 높지 않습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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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리고 대출 금리는 좀 높은 상태고 가계 부채는 높아서 압박을 받고 있고 좀 이런 좀, 그리고 경기는 또 안 좋고 하는 전반적인 상황 자체가 지금 주택 시장의 이제 활성화를 기대하기는 조금 어려운 좀 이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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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음. 예, 한, 아, 현재로서는 긴 터널의 중간쯤 와 있는 아직 끝이 보이지 않는 상태네요. 네.
네네.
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안도.
네.